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득점자들을 위한 토익 기출 파트별 짤강 파트 육 클릭하셨습니다. 저는 와이비엠 박혜원 강사입니다. 파트 식스는 백삼십일에서 백사십육 번까지를 담당하는 아주 귀여운 듯한데 별로 귀엽지 않은 약간 그런 파트입니다. 알씨의 두 번째 파트고요. 파트 오 삼십 문제, 그리고 그 뒤에 오십사 문제에 달하는 파트 칠 사이에 살짝 들어가 있는 파트입니다. 근데 풀었을 때 기분이 좋진 않아요. 어떨 때는 파트 오 같기도 했다가 어떨 때는 파트 칠 같기도 합니다. 네모 박스에 짧은 지문들이 들어가고 그 지문에 네 개의 빈칸이 존재하고 그 밑으로 바라라라 문제가 나오는데 그 문제들의 보기가 짧은 보기가 있는가 하면 긴 문장 넣기 보기도 있거든요. 일단 파트 식스는 난이도가 헤비할 때도 있고 적당할 때도 있겠지만 확실한 결론은 나는 파트 오도 그닥 잘하진 않아. 혹은 나는 파트 칠은 진짜 엉망이야. 이러면 오하고 칠의 어떤 면을 중간중간 반반씩 가져온 식스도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그죠? 고득점 가실 분들 일단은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파트 오하고 파트 칠을 훨씬 더 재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오하고 칠에 뭔가 조각났던 올바르지 않았던 지식도 합쳐가면서 같이 좋아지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파트 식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을 너무 많이 소요하시면 파트 칠 풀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야박해지거든요. 그래서 파트 식스는 지문을 다 완벽히 읽는 습관을 기르시는 것도 물론 좋으나 그것이 안 되는 상태에서 나는 칠에 좀 더 할애를 하고 시간을 좀 더 완벽을 기해서 빠르게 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글의 속성을 먼저 확인하시고 긴 문장 넣기보다 짧은 문제 세 개를 먼저 빠르게 초점을 맞추는 연습을 하시되 빈칸 앞뒤라든지 글의 제목을 담당하는 부분이거나 제목을 대용할 수 있는 첫 문장 정도를 읽음으로써 약간 흐름을 잡아가시면서 푸는 게 훨씬 좋겠습니다. 때로는 파트 식스는 빈칸 앞뒤만 가지고 풀리는 문제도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본격적으로 파트 육 기출문제 하나를 풀어보도록 화면에서 전환이 될 거니까요. 일단 파트 식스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 네, 이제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에 파트 육 지문이 하나가 뜨고 있어요. 일단 화면을 정지하시고 풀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설명을 듣는 게 좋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풀었다고 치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파트 식스는 원래 문항은 열여섯 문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백삼십일에서 백사십육 번이라는 거는 알씨 문제가 백 문제니까 그렇게 포션이 큰 건 아니야. 근데 풀 때 좀 짜증은 나. 왜냐면 약간 파트 오 같기도 했다가 어떨 땐 파트 칠 같기도 했다가 어려웠다 쉬웠다 막 이런다니까. 문제를 화면에서 네 문제를 지금 보고 계시죠. 근데 네 문제 중에서 세 문제는 좀 짧아요. 보기가 보시다시피. 그런데 한 문제는 보기가 좀 길어요. 그 문제는 몇 번째라고 딱 정형화가 딱 돼 있는 건 아니고 처음서부터 긴 문장 보기가 나올 수도 있고 마지막 문제가 긴 문장 보기가 나올 수도 있지. 그러나 확실한 건 문장을 넣는 문맥에 그 맞는 삽입을 해주는 그 문제는 파트 칠 같은 어느 정도 문맥을 잡고 이해하는 기교가 필요한 반면에 굉장히 짧게 가지런하게 나와 있는 보기들은 파트 오 같은 스타일의 간단한 문법 문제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내가 너무 독해의 신까지 갈 필요 없이 빈칸 앞뒤를 타다닥 빠르게 보면 나올 수 있는 문제들도 섞여 있는 바 토익은 상대적인 평가의 측면이 있다는 점에서 이런 짧은 문제들의 출혈이 없으신 분께서 긴 문장을 걱정하시는 것이 좀 더 맞는 순서입니다.
글의 속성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하나 읽고 하나 넣고 이런 대입 쌓기도 나쁘지 않지만 전반적인 흐름에서 가장 큰 주축과 이미지를 담당하는 글의 속성과 서론 등등은 굉장히 큰 힘이 될 수는 있죠. 글의 속성을 내용에서 보시면 announcement라고 써져 있죠. announcement는 뭔가 공지글이야. 그러면 이 지문 자체는 다 공지야. 그죠? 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긴 문장 넣기 문제 몇 번? 백삼십사 번. 그럼 백삼십일 번, 이 번, 삼 번만큼은 난이도 여하를 막론하고 난 다 맞추겠다 라는 어떤 의욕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삼십일 번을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완벽히 읽어가면서 끊어가면 하는 것도 좋겠지만 삼십일 번의 에이비씨디 보기를 먼저 보시면 굉장히 문법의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시제 가지고 장난을 좀 친 느낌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시제는 좀 맥락을 쌓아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주변에 힌트가 있는 건 또 사실이니까 주변을 보도록 하죠. 다만 단순한 한 문장이 아니고 여러 문장들이 모인 지문이니까 빈칸 앞에 문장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우리가 되게 기쁜 마음으로 that 이하를 발표한다. Installation이 됐다. 근데 무슨 installation이냐면 새로운 manufacturing equipment니까 뭐예요? 제조 장비 새 거가 사라락 설치가 됐다. 우리 메인 공장, 가장 주요 공장에 그거 설치가 완료가 되었지. 그래서 그 설치된 새로운 기계들은 두 번째 문장의 주어 자리입니다. 주어가 나오면 뒤에 동사는 당연히 나오지. 이 문제를 풀 때 A, B, C, D 보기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A는 have 피피니까 해온 거니까 현재 완료. 보기 B는 were이니까 are의 과거니까 이것은 어, 과거. 보기 C는 will이 붙었으니까 미래. 그리고 보기 D 같은 경우에는 과거. 뭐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Part 오, 육의 제반적으로 모든 그 알씨의 문법 문제에서 시제보다 압살적인 힘을 갖는 것이 바로 능동태, 수동태의 소름 끼치는 구별입니다. 시제가 아무리 잘 들어맞아도 능수동태가 안 어울리면 백 퍼센트 오답이 되죠. 먼저 항상 문제를 봤을 때 시제에 보다 먼저 선행되는 능수동태에 뭔가 안 맞춰지는 게 있는지 먼저 보세요. 자, 에이비씨디를 태로 먼저 신경을 쓰겠습니다. 시제보다도. A를 잘 보시면 길다? 보기가 엄청 길지. 왜냐면 쟤는 have를 이용해서 시제도 만들었고 이디로 끝난 상태 중간에 been이 들어갔거든. 근데 been이라고 하는 건 따지고 보면 비동사의 냄새가 좀 나거든. 여기에 been 이디는 다른 말로 그 유명한 be 피피가 됩니다. be 피피는 수동태죠. 어느 경우에도 목적어를 잘 못 끌게 될 겁니다. 그런데 빈칸에 들어갈 자리가 능수동태의 태로 구별을 하시는 분들은 시제보다도 빈칸 바로 뒤에 나의 몸 뒤로 목적어가 있고 없고가 장난 아니게 중요하죠. 근데 빈칸 뒤에 workflow, 저게 뭘까? 작업의 흐름. 저게 명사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동사 넣을 거니까 쟤는 뒤에 있는 애는 명사겠지? 근데 명사가 끌려 나왔다는 건 내가 목적어가 있다는 얘기고, 그럼 목적어를 끌 수 있는 문법을 뭐라 그러게? 수동태가 아닌 능동태. 그럼 B하고 C하고 D는 괜찮아도 A는 절대 정답이 안 된다를 먼저 치우셔야 되는데 현재 완료 시제에 굉장한 부심이 생기는 순간 오류가 커지겠죠. B, C, D는 be 피피가 있는지 눈으로 보죠. 보기 D도 수동태 아니야? 아니죠. 이디로 끝나봤자 동사일 때는 과거의 시제일 뿐이에요. 동사는 수동태를 쓸 거면 비동사가 콧주고도 필요합니다. 결국에 B, C, D는 그냥 능동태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소화할 수 있겠죠.
그런데 will improve라는 보기 C를 넣게 되면 앞으로 앞으로 이 설치된 기계들이 이런 것을 개선해 줄 것이야. 보기 B가 되면은 주구장창 과거에 개선을 했었더랬지. 과거니까 보기 D도 개선을 했다? 약간 이렇게 되죠. 잘 생각해 보시면 빈칸 앞에 지난 육 개월간 장장 십 년의 세월 동안 이게 아니고 인제 막 따끈따끈하게 설치만 끝난 기계입니다. 결국에 설치만 끝났다는 건 다른 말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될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뭔가 주변에 last weekend, next year 이런 식으로 아주 쉬운 자극적인 단어가 없어도 정답은 미래 시제로 가는 맥락을 잡을 줄 알아야 되고요. 이렇게 시제 문제는 파트 파이브보단 식스가 조금 더 수수께끼처럼 나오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동태는 치워서야 된다가 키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니까 빈칸의 위치를 일단 찾습니다. 근데 빈칸 뒤에 sizes가 너무 이쁘게 나와 있지. 사이즈는 규모계, 크기계 그 장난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둘 다 되지. 근데 sizes가 명사인데 그 앞에 구멍이 빵 나온 거지. 그럼 명사 앞에 빵꾸가 나왔다는 건 명사를 꾸며야 되거든. 이런 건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고득점 가시는 분들은 고급적인 문제에 대한 심취보다는 아주 쉬운 문제는 절대 안 틀려야 됩니다. sizes가 명사고 명사를 앞에서 꾸미는 애를 뭐라 그래요? 형용사요. 고객 만족이 영어로 뭐예요? Customer satisfaction이요. 이렇게 명사 두 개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어구의 조합을 복합 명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복합 명사는 여러분 생각보다 아무나 하는 건 아니에요. 아무나 하진 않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명사 두 개가 굉장히 안 어울리게 중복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variation이라고 하는 보기 D가 tion으로 끝나죠. 그럼 명사니까 명사가 중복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variation은 어떤 다양한 차이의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차이 사이즈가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우리는 다시 원점적으로 돌아가서 형용사를 고르도록 하죠. 형용사를 고를 거면 A, B, C 중에서 잘 보시면 B, C는 규칙이 있습니다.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였다 떼었다. 아주 착실한 단복수의 개념. 결국에 vary라고 하는 것은 브이이알와이가 아닌 브이에이알와이는 각기 다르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넣으려고 했던 건 뭐였더라? 형용사. 그런데다가 토익은 빈칸 앞뒤의 힘은 뭐라 말할 수가 없지. 빈칸 앞에 of가 보이잖아요. 쟤가 뭔데요? 전치사. 전치사는 곧 죽어도 동사를 끌 수가 없지. 접속사가 아니니까. 그렇다 보니까 품사의 기본기만 잡고 계시면 비씨는 한꺼번에 치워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varying의 정답이 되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varying은 다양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인데 varying도 되고요. 여기 보기엔 없지만 오유에스로 끝나는 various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 두 개가 똑같이 형용사로 작용할 수 있다 보니 두 개가 보기에 같이 나오지는 않은 모습이죠. 자, 이제 세 번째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비호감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제라고 사료가 됩니다. 처음에 두 문제는 문법의 느낌이 좀 있었거든. 근데 세 번째 문제는 와, 스펠링이 다르네. 그럼 되게 열심히 읽어야겠다. 되게 열심히 그러실 때가 아닐 수도 있다는 점. 왜냐하면 삼십삼 번의 빈칸 앞뒤를 보죠. 빈칸 바로 앞에 this가 있어요. this는 대단한 힌트죠. 앞으로도 파트 식스 문제를 푸실 때 this 같은 게 있으면 십 분 활용을 하셔야만 합니다. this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반드시 착실하게 앞의 내용을 그대로 따옵니다. 내가 앞에서 되게 열심히 되게 많이 얘기했던 이 빈칸은 그런데 앞에서 우리가 풀었던 내용들과 읽었던 내용들을 보시면 우리 공장에 되게 멋들어진 최신 기계를, 장비를 설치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장비들은 분명히 improve 해줄 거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업무의 흐름을 improve, 개선해 줄 거라 그랬죠. 그럼 이걸 한 단어로 받아친 게 단순한 계약서라고 볼 수는 없죠. 보기 B는 좀 생뚱맞아요. 그래서 B를 빼고, 그런다고 해서 이것이 나의 머릿속에 상상에 있는 인상과 감명 혹은 훈훈한 생각 아니잖아. 그럼 impression도 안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A하고 D인데 이미 설치가 끝난 거지 설치해보는 게 어떨까요가 아닌데 제안이 웬 말이야. 그래서 A도 안 되죠. 결국에 뭔가 상황이 지금보다 좋아질 수 있는 것을 업그레이드라고 하는구나 라고 받아온 겁니다. 스펠링이 달라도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을 전문 용어로 paraphrasing이라고 하고요. 팔, 육, 칠 같은 압살적인 난이도의 RC 파트는 paraphrase, 그 동의어의 연결만 잘하셔도 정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도전해 보도록 하죠. 근데 만약에 왼쪽에 있었던 세 문제를 다 맞췄다? 그러면 큰 감점이 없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푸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장을 넣을 때요. A, B, C, D 보기를 하나하나 너무 열심히 읽잖아? 진짜 다 답 같아. 개인적으로. 다 답 같아. 다 괜춘. 그래서 A, B, C, D를 다 읽으려고 먼저 냅다 읽는 게 아니라 어차피 세 문장은 운명의 길을 걸어가서 오답이 된다고. 그러니까 완벽히 읽는 것보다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빈칸에 넣을 때 어울려? 이게 중요한 거지. 잘 써진 문장이야? 가 아니잖아요. 빈칸 위치를 먼저 보겠습니다. 삼십사 번의 빈칸 바로 앞에는 뭔가 좀 이쁘게 떨어져 있네. 공간이 좀 이렇게 갭이 있잖아. 공간에 갭이 있다는 건 곧 문단이 갈라졌다는 얘기고요. 문단이 갈라졌으면 똑같은 얘기가 아니고 전환이 됐으니까 바뀌었다. 결국에 빈칸 앞에 남의 문단을 되게 열심히 읽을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내가 속한 거하고 나하고 제일 가까운 애를 읽으세요. 자, 그럼 빈칸 바로 뒤에가 힌트 문장이 되겠죠. 빈칸 뒤를 보니까 Jim Martell이라는 사람이 나온다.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organizing, 기획하고 있다. This effort를. Effort는 어떻게 해석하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딱 와닿는 느낌이 노력이죠. 고득점 가실 분들은 단어에 숨겨진 의미를 갖고 계셔야 완벽한 해석이 올라가집니다. Effort는 노력뿐만이 아니라 여러 활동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노력이라고 하는 걸 기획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활동이나 여러 뭔가 행사틱한 활동 이런 것을 주관하고 기획하는 사람이 Jim Martell인 거죠. 그래서 will contact each of you. 너희들 모두에게, 우리 직원분들 모두에게 세부사항으로 이분이 연락을 할 거다. 그 앞에 문장입니다. 얘랑 딱 붙었을 때 어울려야 되고 이질감이 없어야 되며 더 나아가서는 완벽함을 꼼꼼함을 추구하시더라도 이 지문의 흐름에서 틀어져 버리면 정답이 안 되겠죠. 결국에 A, B, C, D 보기를 잘 눈으로 보세요. B는 애초에 오답이라고 판단이 되죠. 뭐 하나 때문에? 완벽히 번역이 안 돼도 난 건방지게 푼 것이 아니라 unfortunately 때문에. Unfortunately는 너무 안 좋아. 너무 유감이야. 너무나 유감스럽게도. 근데 유감이라는 말을 하기엔 앞에가 다 좋은 내용이었고 우리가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 뒤에 마저도 나쁜 내용이 하나도 없는데 갑자기 지 혼자 안 좋은 내용이 쏙 들어갈 리가 없다니까. 그래서 맥락에서 긍정적인 흐름의 배경으로 흘러가는 지문에 부정적인 연결구나 수식어는 정답이 아닌 오답을 부를 수밖에 없고요. 결국에 unfortunately를 빠르게 치우겠습니다. 이하의 문장을 완벽히 못 읽었어도요.
그러면 A, C, D가 남죠. 그런데 A, C, D가 남는데 그 다음에 제가 치울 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치울 보기는 보기 A야. 보기 A를 치우는 이유는 첫 번째 문제 will improve를 우리가 답으로 했고요. 두 번째 문제, 이러한 업그레이드가 하기 전에 various size, varying size를 하면서 동시에 바로 밑에 줄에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결국에 과거 얘기를 하는 내용이 어디에도 없었죠. 지문의 흐름상. 근데 갑자기 보기 A는 되게 과거의 역사의 느낌으로 어제 여러 supervisor들이 투어를 했어요. 근데 여러 명을 얘기해 놓고 시제도 갑자기 뚝 떨어져 놓고 바로 뒤에 문장은 또 다시 미래 시제. 그리고 여러 명의 supervisor 중에 한 명을 고른 것도 아닌데 괜히 짐 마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 뭐가 안 맞으면 치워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럼 A를 빼고 나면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건 C하고 D의 싸움입니다. 근데 C는 딱 봤을 때 알고 계시죠? 요즘 우리 업계가 경쟁이 되게 심해요. 굉장히 competitive해요. 장난 없어. 이런 느낌이고 보기 D는 모든 직원분들은 이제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뭐에 대해서? 이 새로운 장비에 대해서. 이번 달 말까지는 교육을 받아야 돼. 그게 교육을 받는다라는 의미 자체가 워크샵이나 트레이닝이 되면서 그걸 effort라고 받아친 거죠. 여기까지 연결이 안 됐어도 우리가 계속 읽었던 단어는 장비 설치, 설치였습니다. 결국에 장비 얘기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제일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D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풀어서 한 지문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글의 속성을 먼저 파악하시고요. 문제 네 개 중에 짧은 문제 세 개, 특히나 문법 문제, 어, 이런 문제는 안 틀리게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휘 문제는 막상 따지고 보면 내가 열심히 해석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 this 같은 표현이 앞에 붙은 어휘는 앞의 내용을 잘 요약한 단어를 paraphrase로 찾아줘야 된다. 이것이 관건이었고 물론 그게 없더라도 맥락에 틀어지지 않는 어휘를 넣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의 흐름의 전반적인 배경에 따라 내가 세 문제를 맞췄을 당시 그때 정답으로 영역이 들어갔던 어휘들과 너무 상반되거나 너무 생뚱맞거나 너무 시제가 다르거나 분위기가 달라지는 지문은 최대한 오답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paraphrase 단어들, 단어가 조금씩 바뀌는 현상들은 항상 그때그때 정리하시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으면서 팔, 칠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팔, 육 한 지문 보셨고요. 앞으로도 팔, 육도 계속 지문을 푸실 때 이런 식의 반복이 있을 겁니다. 시제 문제가 조금 어려울 때도 있을 거고요. 틀린 것은 항상 오답 노트를 잘 정리하시면서 너무 완벽하게 문장을 번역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주변의 힘을, 빈칸 주변의 힘을 잡는 연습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또 파트에서 또 좋은 강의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